금일 대중께서는 아시겠습니까? 직하에서 바로 척하니 계합이 돼가지고 몰록 깨달아서 정득할 것 같으면 돌 사람이 삼계의 고를 뛰어나리라. 신민몽중 현일구는 치도 객담 진청풍이로다. 깊은 잠을 자는 꿈 가운데서도 일구를 척하니 놔두고 술에 취하고 거꾸러져서 넘어지고 흥얼거려도 잡담하는 속에서도 맑은 바람을 떨치미로다. 금일 대중께서는 해냐마 알았습니까? 약 부진대는 만약 알지 못했다 할진된 또 산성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산은 항상 움직이고 걸어가며 돌여자는 밤에 아이를 낳음이로다. 서쪽에서 조사가 오셔서 9년 동안 면백을 하였는데 어떤 것이 최후의 일구인가?
얼굴은 검고 눈동자는 맑고 깨끗하다. 도리어 아시겠습니까? 고인의 언구를 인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주 대흥 땅에 제1세 보원선사는 이지 이양 사람입니다. 법상에 올라와서 말씀을 하시기를, 만약 저 속을 향하여 마음이 곧 부처라고 말한다면 크게 정상의 머리가 편한 그와 같고, 만약 마음도 아니고 부처도 아니라고 말한다면 미한 머리가 그림자를 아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상을 받고 명예를 드러냄을 좋아하고 편안한 것을 자랑하고 안정된 것을 옳다고 하고 세운다는 것은 옳지 못하다 하니 어느 곳을 향해서 달마조사를 친견할꼬. 비록 이와 같으나 일선도를 놓아버리면 별달리 상냥함이 있음이라. 모든 어진이여, 옳은 것은 다시 누가 옳으며 잘못된 것은 다시 누가 잘못되었는가? 옳고 그른 두 가지가 아득히 끊어지면 만 가지 틀이 분명히 나타나리라. 알겠는가? 앞에 옳다고 말씀하신 것은 간청에서는 바늘만큼도 용납을 못하고, 뒤에 또 옳다고 말씀하신 것은 사사로이는 수레와 말이 통한 것과 같음이라.
이것을 밝혀서 얻으면 낮에 해를 보고 밤에는 별을 봄이라. 저기에 밝히지 못하면 춥고 더운 것이 있어서 그대의 수명을 재촉할 것이며 귀신이 있어서 그대의 복을 시기 질투할 것이다. 아시겠습니까? 방금 산성이 말씀드린 이 의지를 아시겠습니까? 여기에 산성이 한 말씀 붙이겠습니다. 시적 와간 일을 성하고 비적 이로 타 삼경이로다. 옳은즉 옳다고 한즉 누워서 해와 달 별을 볼 것이요. 그렇다고 잘못됐다 그렇다고 한 적은 낮 12시에 삼경종을 치노라. 그러면 어떤 사람이 시비를 뛰어난 사람인고 어떤 사람이 그럼 옳고 그런 시비를 뛰어난 사람이냐. 다투면은 부족하고 양보하면은 남아 돌아가리라. 하! 오늘 <clears throat> 이번에 그 총림의 멀사에 모두 조그만 피해도 있고 그것도 율곡사는 큰 피해를 받습니다. 네, 그래도 해인 총림 대중이 일심으로도 모두 화합을 해가지고 이번 피해가 있어도 여러 가지로 가서 울력도 해주고 이렇게 했다는데 많이 여러 가지로 했어가지고 지금 피해본 사찰에서는 또 안정을 되찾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두 그동안에 산중 대중이 정진을 잘해 주셔가지고 그래도 이 해인 총림은 큰 많은 피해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일부터 또 이렇게 이제 용맹정진 하는데 7 용맹정진을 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설법 청중 해안명 은하도노 요생사 불조 과구 파도출 백억세계 임자재.
성불하십시오.